안녕하십니까. 인월 계수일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인월 계수일간에 해당하는 유명한 이강인 축구선수에 대해서도 한번 같이 비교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수일간이 인월에 태어났다 또는 인월의 계수라고 이렇게 본다면은 이 시기는 인월은 목, 즉 목이 왕성한 계절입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수는 약해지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수는 약하고 목은 강하고, 즉 상관이 왕성한 경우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경우에 어떻게 이 환경을 중화를 시켜줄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앞으로 인월 계수일간이 헤쳐나가야 할 부분이니까 뒷부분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월이라고 하면은 이 사주 전체에서 지배하는 환경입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인월이라고 하면은 즉 2월 4일, 4, 5일을 전후해서 3월 한 4, 5일을 전후하는 시기가 대체로 2월 이제 인월에 해당하는데, 이 시기는 절기상으로는 입춘, 즉 이제 봄이 시작되는, 그리고 우수도 함께 들어있는 시기입니다. 계절로 본다면 이른 봄입니다. 그렇지만 아직은 겨울에 한기가 조금 남아있다 하는 것이 인월이 가지고 있는 특징적인 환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월에 해당하는 인목 속에는 무병갑이라는 이런 지장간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인월에 해당하는 이 지장간에서 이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무토는 장생지로서, 그리고 병화는 인오술 화국에 또한 장생지로서, 목은 녹지로서 목이 왕성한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인월이라고 하면은 이제 생명이 자라려고 하고, 그리고 화도 시작되고, 이제 뭔가 생명이 다 갖추어져 가는 이런 왕성한 계절입니다. 목, 화, 토가 모두 다 움직이는 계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계수는 순음의 수다. 이제 음이 십간 중에서 갑부터 시작해서 계수까지 오게 되면은 양에서 음으로 와서 음이 이제 극에 달한 시절입니다. 이제 음이 극에 달했기 때문에 이 계수가 갖고 있는 성정은 비록 우로지수로 해서 수의 성정을 가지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 이야기하는 무토를 만나게 되면 화로 무계합화해서 화로 변하게 되는, 음이 극에 달했기 때문에 양으로도 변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계수는 목을 키우는 것입니다. 목을 생하고 화를 극제하고 또한 토를 윤택하게 하고 금을 배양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진을 만나게 되면 변화가 일어나는데, 특히 진위, 즉 진토를 만나게 되면은 화가 일어난다. 그래서 계수일간은 진토를 만나는 환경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것들이 예측하지 못할 수 없는 그런 때로는 변화들이 상당히 많이 일어나는 것이 계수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인월의 계수라는 이런 환경을 놓치 보면은 인월의 계수는 유약합니다. 따라서 이때는 신금을 용할 수 있어야 된다. 신금을 용하되 하지만 이 시기는 아직은 추운 시절이기 때문에 병화로서 한편으로는 온난하게 해주어야 만물이 성장할 수 있다. 그러니 인월의 계수는 성정은 아직 유약하기 때문에 이 신금을 쓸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신금을 써서 발수원으로서 생조, 즉 계수는 이 시기에 들어가면은 설기를 당하고 있는 시절이기 때문에 수를 생조해줘야 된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병화를 이용해서 인월은 아직은 추위가 남아있는 계절이기 때문에 조난 따뜻하게 해줌으로 인해서 음양이 합을 이뤘을 때 만물이 발육할 수 있다. 만물이 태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월이라고 하면은 신금을 쓸 수 있는 환경과 병화를 동시에 쓸 수 있는 이 두 가지의 조건에 따라서 부귀영화가 달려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이강인 선수의 사주를 제가 인터넷에 있는 것을 한번 이렇게 가져와서 이렇게 한번 보았습니다. 신사, 경인, 계축입니다. 목이 왕성한데 더구나 화까지 정재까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비록 금수가 중첩되어 있지만 이 경우만 놓고 본다면 이거는 다 신령한 금들입니다. 금이 천간에 인성이 투출해 있지만 다 절지에 앉아 있습니다. 다 절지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인성이 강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는 신약사주에 해당합니다. 신약사주가 됐는데 좋아 보이는 거는 즉 이 편관 축토는 사유축 금의 고이면서도 해자축 북방 수국의 고로도 사용이 됩니다. 그러니 이 편관 속에, 즉 축토 속에는 신금과 계수가 들어있다는 말입니다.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즉 신금을 용할 수 있게 됐다. 천간에 투출한 신금과 경금은 이미 사절지에 앉아있는 경신금이 되기 때문에 쓸 가치가 줄어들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이 축토 안에 들어있는 신금과 계수가 있기 때문에 용신으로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신약사주에서 이 병화가 흉신이 아닐까 생각하지만 제가 앞에 말했던 이 시기는 아직 한난 조습하는 시기, 즉 차가운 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병화는 조후의 용신도 겸할 수 있다. 그래서 계수와 축토 속에 들어있는 신금과 동시에 병화를 용할 수 있는 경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안에서도 목화 토금수가 이렇게 다 움직이고 있는 환경을 볼 수 있습니다. 비록 목화가 강했지만은 축토 속에 있는 신금이 있어서 축토가 다 끌어 들어와서 설기, 인화해서 오행이 그래도 경금은 피상되어 있지만은 수기 유통이 어느 정도는 이루어진 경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은 상관이, 이 상관은 활동력, 움직임이죠. 그러니까 그 축구 선수로서 예능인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는 범위에서 특히 인목과 상관이 움직이는 역마성을 띠고 있고 재성마저도 같이 힘을 합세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경우는 상관과 이 모든 오행의 역할이 다 골고루 다 쓰임을 가진 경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덕은 신금과 축토 속에 들어있는 신금, 그리고 정재, 즉 사화, 병화가 인목 속에 있는 병화와 이 화의 역할들이 뚜렷하게 나타났기 때문에 이 사주의 환경이 중화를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이 두 군데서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사주 격국이 좀 뛰어나 보입니다. 이렇게 됐을 때 오행의 변화가 목화토금수가 이 안에서 수기유통이 이루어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신금을 용할 수 있고 발손으로 되는 것이고 또한 병화를 같이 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사주 격국이 아주 뛰어난 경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승승장구하는 운들이 많이 남아있지 않을까. 특히 뭐 제가 이렇게 축구의 전문가가 아니라서 잘은 알지 못하지만 5년간 계약을 했다고 들었는데 또 그 이전에도 아마 이동을 할 수 있는 기회는 한 번 더 있어 보이지만은 그 계약 기간이 끝났을 때 오히려 더 크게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이것은 신금, 즉 금을 용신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금수운에서도 크게 발전할 수 있고 목화 금수운에서 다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 운이라 본다면 오래도록 이어지는 환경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축구 선수로서도 승승장구할 수 있는 그런 사주 명조를 갖췄습니다. 그 덕은 앞에서 말씀드린 두 개의 역할을 골고루 하고 있다. 인월의 계수에서 신금과 병화를 용신으로 쓱 자기의 쓰임이 나타났기 때문에 그런 역할들이 기대볼 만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경우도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계수가 인월에 태어났습니다. 인월에 태어난 계수는 자기가 쓰고 싶은 것은 격, 계수는 약하기 때문에 반드시 신금을 쓰고 싶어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는 아직은 차가운 계절이기 때문에 금, 수, 목은 다 찹니다. 토마저도 얼어붙 약간 찬 한기가 있다면은 이때 병화 역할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거죠. 여기서 보면은 목화가 굉장히 강한 경우입니다. 상관과 편재가 강해져서 일주가 굉장히 곤경에 빠져 있는데 이 사주에서 묘한 면이 있다 그러면은 병화와 신금이 투출한 것도 있지만 더욱더 좋아 보이는 것은 이 축토의 역할이 또 좋아 보입니다.
상관과 재성이 강해져서 목화가 굉장히 강해졌는데 이 축토는 병화 이걸 다 설계해서 다시 금수로 이어지게 하는 이 공이 있다. 그러니까 어느 것 하나 글자가 버릴 것이 없는 경우가 됐습니다. 조금 상관이 밖으로 투출해 있는 것은 하나의 흠이라고는 할 수 있겠으나 그래도 이 경우는 다 모두 갖춰져 있기 때문에 계수가 인월에 태어났는데 신금과 병화를 동시에 쓸 수 있고 이 화가 치열하지 않도록 축토가 설계해서 다시 인화해서 다시 생금하는 그 수로 생하고 일주를 생하고 있기 때문에 수기 유통도 잘 이루어진 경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대운에서 어떤 환경을 읽어가기 이전에 사주 명조가 가지고 있는 이 환경에서 이미 어떤 영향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부귀, 발전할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살펴볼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정묘, 임인, 계사, 신유입니다. 병화는 지지에 소장이 되어 있고 신금은 투출했습니다. 그러니 두 개의 기물들을 다 쓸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아쉬운 거는 이 정화가 투출해서 지금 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화 역할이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병화를 꺼내 쓰고 싶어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사유축으로 한편으로 이거 합을 하고 있는 마음을 있기 때문에 이 사화 또한 올바른 쓰임이 없습니다. 그러니 인목 속에 소장되어 있는 이 병화를 인출할 수 있는 시기에 발복이 일어날 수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경우는 신금과 병화가 다 투출해 있지만은 이 정화가 투출한 것이 합과 편인을 편재가 재성이 인성을 극을 하는 합과 극을 동시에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편재가 투출한 것이 오히려 사주를 혼탁하게 만드는 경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다가 사화까지 유금과 뭔가 합을 이루고자 하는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병화 속에 들어있는, 인목 속에 들어있는 병화를 꺼내는 시기에 뭔가 부귀가 나타날 수 있는 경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주가 신약한데 앞의 경우에는 신금이 다 있었는데 이 경우는 신금이 나타나지 않은 경우입니다. 인성이 없습니다. 이럴수록 상관의 역할은 더욱더 강해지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편관마저도 저렇게 투출해서 극누교가 일주로서는 한쪽에서는 설기를 하는 것이 태양하고 한쪽에서는 극재하는 것이 태양하니까 일주로서는 돌아갈 곳이 없다. 신금을 용신을 쓰지 못하는 이유가 상관과 편관의 역할에 있어서 일주가 굉장히 곤경에 빠져 있는 경우입니다. 이것은 일주가 누려가야 할 부귀의 환경이라고 본다면은 누려야 할 부분들이 초년에 누려야 할 것들은 있으나 가면 갈수록 이 누려야 할 것들이 좀 부족한 경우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인월의 계수일간 사용하고자 하는 신금과 병화의 역할이 어떠느냐에 따라서 이 사주의 부귀영화를 살필 수 있는 것입니다. 꼭 사주원국에서 재성, 관성, 식상의 역할을 따져서 부귀를 따지는 것보다는 원국이 가지고 있는 조화, 중화의 이치, 물성의 이치로 따져서 부귀를 예측하는 것이 오히려 더 깊이 있는 사주 해석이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